2024년도에 갑진년 해운인데, 갑진년 해운에 갑진년생이신 분들 있으시죠? 갑진년 해운에 갑진생 환갑이신 분들은 꼭 액막이 풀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환갑 때 환갑 너무 성대하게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건강이나 일신에 좀 아픔 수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갑진년 해운에 갑진생이신 분들 내년에 꼭 삼재나 횡수 이거는 꼭 풀이로 막아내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이렇게 띠를 하나 말씀드리는 김에 또 말씀을 드리자면 삼재인데 아홉수에 나가는 분이 또 있어요. 뭐냐면 이제 69세가 되시는 분 거죠. 56년생 병신생 삼재인데다가 아홉수까지 걸려서 삼재가 나가는 해운이니까 요분들도 꼭 삼재풀이나 횡액수 나쁜 삼재풀이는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 무자생들 있죠. 무자생. 17이 되는 무자생 삼재. 머리는 굉장히 좋아요. 무자생들이. 머리는 좋고 명석한데 이 사람들은 뭐를 해도 대장은 되는데 양으로서 밝은 곳에서 대장이 되느냐, 음으로서 안 좋은 곳에서 잔머리로 아주 대장이 되느냐, 요런 기로거든요. 근데 이 무자생 쥐띠들이 굉장히 머리는 좋아요. 명석하고 똑똑하고 잔머리도 좋고 아주 말솜씨도 좋고. 근데 요 기운은 정말로 공을 어떻게 들이느냐, 그리고 얼마나 나쁜 액운이 있을 때 좀 비켜나가느냐, 좋은 운을 좀 잘 찾아주느냐에 따라서 이 자손의 기운이 많이 바뀌거든요. 자손이 있는 집 꼭 하십시오. 삼재풀이, 액운풀이 상관없이 무조건 이 집안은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이 자손이 앞에 진로를 잡아가요. 근데 우리 가족 중에 삼재도 아니고 아홉수도 아닌데 그러면 꼭 해야 되나요? 네. 나쁜 액운들은 1년 한 해에 어느 해에 어느 달에 어느 시에 들어올지를 모르거든요. 근데 그 기운을 정월달에 미리 내가 예방책을 해놓고 나면 그 기운들이 비켜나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삼재나 아홉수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그 액운들을 미리 미연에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단체 액막이 굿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영상이 더 보고 싶으시면 고춘자 TV로 놀러오세요.